논리 구구단, 오늘은 입구 전략이라는 주제로 전해드리겠습니다. 공무원연금 개혁안을 놓고 말들이 많습니다. 국민연금 개선안까지 불쑥 튀어나와 국민들을 헷갈리게 하고 있습니다. 여야가 합의한 공무원연금 개선안은 공무원들이 조금 더 내고 조금 덜 받게 한다는 게 핵심 골자입니다. 이를 통해 앞으로 70년간 333조 원의 국민 세금을 줄인다는 것입니다. 공무원연금에 덩달아서 부수적으로 합의한 국민연금 개선안은 현재 평균소득 대비 지급률을 40%에서 50%로 끌어올린다는 내용입니다. 예컨대 소득이 1,000원이면 국민연금을 400원에서 500원으로 올려서 지급한다는 의미인 것입니다. 하지만 이를 위해 1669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이 필요하다는 분석입니다. 입구에서 연금을 더 많이 불입해야 출구에서 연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국민 부담이 크게 늘어나는 이번 안이 실현되기까지는 산 넘어 산을 넘고 또 산을 넘어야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벌써부터 여야 합의안 파기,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 등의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. 명절 때 방앗간에서 떡가래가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쌀이나 밀가루를 넣어주어야 합니다. 커피 전문점에서도 원두가 있어야 아메리카노 커피를 뽑을 수 있습니다. 인간관계나 직장생활에서도 어떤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원인을 집어넣어 줘야 합니다. 상대방의 어떤 결과가 튀어나오도록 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원인을 넣어주는 것입니다. 직장 동료가 삼겹살을 즐겨 회식 장소로 삼겹살집을 정하면 이 동료는 좋아합니다. 삼겹살을 싫어하는데 회식 장소를 연이어서 삼겹살집으로 정하면 이 동료는 핑계를 대고 회식 참석을 꺼립니다. 흔히 출구 전략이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업무 처리 등에서 출구, 즉 결과물을 선택해서 그것으로 빠져나간다는 것입니다. 이를 거꾸로 보면 출구가 정해진 상태에서 입구, 곧 원인을 고민할 수 있습니다. 입구 전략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입니다. 입구를 어떻게 정하느냐가 승패의 갈림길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. 직장 동료와의 회식에서 삼겹살을 좋아하는 동료를 위해서는 삼겹살집, 삼겹살을 싫어하는 동료를 위해서는 다른 음식점으로 입구를 정하면 출구, 곧 동료의 만족감, 참석률 제고 등으로 자연스럽게 빠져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. 이상 센서블 뉴스에서 전해드렸습니다.